투자는 절대 재미로 하는 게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만 안다 그러면 가치 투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솔라 654원에 있는데요. 가격 좋기 때문에 일정 확인하고 어떻게 들어가셔야 되는지 모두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론 말씀드리기 전에 이런 분들은 꼭 영상 시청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현재 마이너스 30%, 50%, 70% 계좌 손실 중이다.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올바른 투자 방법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무료 문자 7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라 현재 654원에서 655원에 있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인수한다고 발표한 후에 대폭 상승이 일어났고요. 지금은 기간 조정을 준 모습인데요. 기간 조정 주면서 이평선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수렴한 뒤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 여기서부터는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요. 3분할로 들어가셔야 되고요. 우리 솔라 일정 확인하고 가셔야 되는데 2분기에 뭐 있나요? 카드, 솔라 카드 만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솔라 카드가 출시가 되면은 다시 한번 이목이 집중이 되면서 단기간 100%든 200%든 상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분할로 들어가셔야 되고, 고점에 물려있다, 난 추매를 해야 된다, 신규 타점 잡아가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그냥 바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3분할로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혼자 잡아가지 마시고요. 아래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누른 후 7번이랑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포트에 맞춰서 무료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 7번과 함께 스택스 손절 문의 주셨고요. 제가 문자가 많이 와 있다 보니까 7번과 함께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스택스 제가 요날 문의 주셔서 1020원 라인 지킬 수 있다 그러면 단기간 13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나 안전하게 1270원 정도의 매도 걸어주세요 라고 해서 손절 문의 주셔서 11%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힘든 장이에요. 그래서 혼자 물려있는 종목들 아니면은 내가 신규 타점 잡고 싶으신 종목들 있으시다 그러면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요. 신규 타점 잡으시는 분들, 추매 타점 잡으시는 분들, 혹은 손절 타점 잡으시는 분들 가장 손실 안 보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래 번호로 무료 진단 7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7번과 함께 내 보유자산이라던가 이거 보여주기 싫으시다 하시면은 7번과 함께 내 있는 종목이랑 평단가 보내주시면요. 제가 다 무료로 진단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과거에 투자가 잘못됐다 그러면 현재에 그리고 올바르게 투자하시면 미래는 웃는 투자가 될 수 있는데, 과거에 내가 틀린 방법 이제 못 고친다 하시면은 올바른 방법으로 전문가한테 도움 요청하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7번과 함께 남겨주세요. 자, 지금 솔라코인을 조금씩 조금씩 담아가셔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면, 메탈페이 같은 경우에 오하이오에서 송금 라이선스를 획득을 해가지고 단기간 50% 상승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솔라코인도 동일하게 이제 페이코인이에요. 지불을 할 수 있는 카드를 만드는 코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alt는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솔라 쪽으로 이목이 집중돼서 상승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모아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일전에 솔라 찍으면서 말씀드렸는데 솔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654원인데 이게 가장 좋은 가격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가격 조정 주면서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렇다 할 거래량 없이 가격 조정을 준 모습, 그러니까 단기간 다시 한번 고점으로 돌파할 수 있는 돌파 시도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근차근 담아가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5월, 6월이기 때문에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중장기 종목으로 스윙주로 이제 한 달에서 느리게는 두 달 안으로 수익 볼 수 있게끔 가져가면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단타, 5월부터 단타 대응하셔야 되는데 단타 불장 오고 있습니다. 지금 카바 같은 경우에도 오늘 22% 이렇게 힘든 장에서도 오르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단타 대응 같이 하시면서 솔라 대응을 하셔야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우리 솔라를 잡잖아요. 단타를 잡잖아요. 하루에 5%, 10%, 15%, 20% 수익을 보면 눈덩이처럼 불려나갈 텐데, 솔라가 만약에 일정이 잘못돼서 조금 늦게 발표가 된다 그러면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고 다시 한번 조정 주고 가는 모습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분할로 가져가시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아예 일정이 틀어져 버린다 라고 해도 이만큼 손실을 봤는데 단타로는 이미 불리고 있어. 그러면은 손실 최소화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대응을 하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내가 지금 단타 대응하고 싶은데 알트 불장 대응하고 싶은데 나는 어떤 코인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진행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른 후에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래 번호로 구독 또는 7이라고 남겨주세요. 가장 많이 한국 기준으로 거래되는 시간에 단타 혹은 스윙코인, 수익 가장 많이 날 수 있는 매집코인 등 제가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7번 남겨주신 분들한테 단타 종목들 넣어드렸더니 구독자 수가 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벤트 진행하는 거고, 아래 번호로 남겨주셔야 제가 번호 알고 이제 카톡이나 문자로 넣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구독 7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오를 수 있는 종목들 구성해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7번 남겨주셔서요. 제가 단타 스윙이라고 해서 썬더코어 드렸습니다. 썬더코어 드리면서 이 보시면은 꼬리 말고 내려오고 꼬리 말고 올라가고 여기 거래량 터지면서 이제 매집비 확인이 됐습니다. 좀 확실해서 제가 7.73에 걸어놓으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매수가 매도가 걸어놓으시고 29% 수익 보셨거든요.
제가 이렇게 단기간 오를 수 있는 스윙이나 매집 코인 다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너무너무 힘든 장인데 나는 단타로 좀 수익 노려보고 싶은데 뭐 들어갈지 모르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7번과 함께 구독과 함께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당일 또는 2, 3일 걸릴 수 있는 스윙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이벤트 많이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솔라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냐. 솔라라는 종목은 지금 재료가 소진된 종목이 아니고요. 5월, 6월에 발표 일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시장 상황 보시면서 분할로 접근을 신규 타점 잡으시는 분들 하셔야 되고, 추매 타점 잡으시는 분들도 시장 상황 보면서 추매 타점 잡아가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다 할 거래량 없이 기간 조정을 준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전고점 돌파 시도한다 그러면은 이 전고점까지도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라는 종목 대응하시면서 단타도 같이 실시간으로 병행하시면서 내 계좌 수익 늘리시는 게 리스크 없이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매 타점이라던가 신규 타점 잡아가실 때 실시간 대응하라고 말씀드리는데 우리 일상생활하면서 이런 실시간 대응 24시간 보초 쓰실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솔라라는 종목이라던가 지금 시장 상황은 제가 다 봐드릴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만약에 이렇게 실시간 타점 잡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아래로 7번 남겨주시면요. 실시간 대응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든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요. 이분 7번과 함께 단타나 장기 종목 추천해달라고 말씀드려서 단타 아비트럼 드리면서 이날 10% 정도 수익 보고 나오셨거든요. 그리고 장기 종목은 요렇게 제가 좀 가려놨는데 1차 50% 익절 시 수익률 68%, 2차 전량 매도 시 이제 수익률 110%로 드렸습니다. 근데 요거는 손절가는 안 드렸어요. 실시간 대응해달라고 말씀드렸고, 왜냐면 장기 종목은 가치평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 2, 3주 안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로 드렸기 때문에 이거는 추매를 해야 되는데 손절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 대응하라고 말씀드리면서 실시간 대응은 어떻게 해요? 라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구독자를 위해서 실시간 매매 대응방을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아까 드렸던 무료로 장기 종목 드렸던 종목들이라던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 시장 상황 다 말씀드릴 거고, 단타 트레이딩 같이 병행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제가 24시간 보초 서서 여러분들한테 안내해드릴 거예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본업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신경 쓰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다 알려드릴 거고, 시장 상황이라던가 지금 관심 종목들 다 안내해드리면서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트레이닝 해가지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18%, 8%, 16% 수익 보시는 거 다들 인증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누군가 힘든 장에서는 매일매일 요만큼씩 수익을 보고 있어요. 힘든 장이라고 30%, 50%, 20% 올라가지 않는 거 아니거든요. 한두 종목은 튀어 오르기 때문에 제가 단타 트레이딩도 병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실시간 매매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걸로 수익 많이 보셨다 그러면 제 채널 발전 위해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7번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리스크 없이 투자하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또는 중장기로 가져가시면서 분산 투자를 병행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 단타 가져가시면서 2, 3주 안에 수익 볼 수 있는 스윙주 드렸는데, 리플을 가져가시다가 만약에 악재가 터져서 이만큼 손실을 입으셨다 그러면은 단타는 그 와중에 계속 수익이 불어나셨기 때문에 이만큼 손절 병행하셔서 나가셔도 여기서 눈덩이처럼 불어난 돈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리스크 없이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분산 투자를 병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 판단이 잘못됐을 때는 빠른 손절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이런 기준이 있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1,000만 원이 있었는데 빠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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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300만 원 남으셨어요. 100만 원 남으셨어요. 복구는 하실 수 있지만 사실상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란 제한을 무시하시면 안 되고, 손절은 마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기준이 있이 손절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불타기 절대 금지예요. 우리 이렇게 올라갈 때 불타기 하셔서 고점에 물리시는 것보다 저점 파악되는 거 끌고 가시다가 수익 보시는 게 리스크 없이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 가장 중요한데요. 우리가 투자해놓은 돈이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24시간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못 하시기 때문에 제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7번 누르신 분들 실시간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24시간 붙여서 실시간 대응해 드릴 테니까요. 지금 투자판에서 사기꾼들이 판치는 투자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노력하는 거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시고 꼭 큰 수익 그리고 올바른 투자로 같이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